40. 요거트와 잘 어울리는 과일 5가지. 요거트는 그 자체로도 건강에 좋은 발효식품이지만 여기에 잘 어울리는 과일을 곁들이면 단순한 간식을 넘어 영양 균형이 완벽한 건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은 요거트와 함께 먹었을 때 최고의 시너지를 내는 과일 5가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 각각의 효능과 함께 왜 요거트와 조화를 이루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용법까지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요거트와 과일의 조화. 요거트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유익균이 가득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발효식품입니다. 그러나 요거트를 그냥 먹으면 약간 밍밍하거나 새콤한 맛 때문에 아쉬울 때가 많죠. 이때 과일을 더하면 단맛과 향이 더해지고 부족한 비타민과 식이섬유까지 채워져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특히 색깔이 다양한 과일은 항산화 성분을 제공해 요거트의 영양학적 가치를 몇 배로 끌어올려줍니다. 첫 번째 과일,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요거트와 가장 잘 어울리는 대표 과일로 손꼽힙니다. 작고 동그란 모양이 요거트 위에 뿌려 올리기에 딱 좋고 씹을 때마다 톡톡 터지는 상큼한 맛이 요거트의 부드러운 질감과 완벽한 대비를 이루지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눈 건강에 좋고 뇌세포의 산화를 막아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은 높이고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아침 식사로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얹어 먹는 사람들은 하루 동안 간식 욕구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은은한 단맛이 요거트의 새콤함을 잡아주어 따로 설탕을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과일, 딸기. 딸기는 요거트와 함께 먹었을 때 시각적으로도 가장 아름다운 조화를 보여주는 과일입니다. 새하얀 요거트 위에 올려진 붉은 딸기는 보는 것만으로도 식욕을 자극하지요. 딸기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 하루에 필요한 양을 손쉽게 충족시킬 수 있으며 피부 미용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특히 요거트의 칼슘과 단백질이 딸기의 비타민과 결합하면서 뼈 건강과 피부 탄력 개선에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또한 딸기 속에 있는 엘라직산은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요거트의 유산균과 함께 섭취하면 장내에서 좋은 균이 활성화되어 소화 기능이 원활해집니다. 아침에 딸기를 잘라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상큼한 단맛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과일, 바나나. 바나나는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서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부드럽게 으깨서 요거트와 섞으면 천연 바나나 요거트가 되는데 여기에 꿀 한 방울만 더해도 카페에서 파는 디저트보다 훨씬 맛있지요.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이며 요거트의 칼슘과 함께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이상적인 조합을 이룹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의 원료가 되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안정시켜줍니다. 실제로 아침에 요거트와 바나나를 함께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하루 동안 활력이 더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바쁜 출근길에 컵 요거트에 바나나만 잘라 넣어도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되죠. 네 번째 과일 망고. 망고는 달콤하고 진한 향 때문에 요거트와 만나면 마치 열대 과일 디저트를 먹는 듯한 특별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망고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 건강을 지켜주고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망고는 수분이 많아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더 상큼하고 시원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릭 요거트에 냉동 망고를 넣어 먹으면 자연스러운 망고 아이스크림 같은 맛이 나서 아이들도 좋아하는 간식이 됩니다. 망고 속에 들어있는 효소는 단백질 소화를 돕는데 요거트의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이 더 원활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름철 무더운 날씨에 차갑게 식힌 요거트에 망고를 듬뿍 얹어 먹으면 건강도 챙기고 시원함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일 키위. 키위는 요거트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초록빛 과육과 검은 씨가 요거트 위에 올려졌을 때 색감이 정말 아름답고 새콤달콤한 맛이 요거트의 부드러운 질감과 잘 어울립니다. 키위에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도 많이 들어있고 소화를 돕는 효소인 액티니딘이 들어있어 단백질 분해에 도움을 줍니다. 즉 요거트의 단백질이 키위와 만나면 소화가 더욱 잘 되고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요거트의 유산균과 함께 장 건강을 강화하는 이상적인 조합이 됩니다. 다만 키위의 산 성분은 우유 단백질을 굳게 만들 수 있어 너무 오래 두지 말고 잘라서 바로 곁들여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고대 그리스인의 요거트와 과일. 잠시 리프레시 차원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지금처럼 상업적으로 가공된 요거트가 아니라 자연 발효된 우유를 먹었는데 그 위에 꿀이나 제철 과일을 얹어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오늘날 그릭 요거트의 기원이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셈이죠. 특히 고대의 운동선수들은 경기에 앞서 요거트에 무화과나 포도를 곁들여 먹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요거트로 단백질을 보충하고 과일로 빠른 에너지를 공급해 체력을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현대인이 아침에 요거트와 과일을 함께 먹는 습관은 사실 수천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지혜로운 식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트와 과일을 더 맛있게 즐기는 팁.
이 5가지 과일 외에도 사과, 복숭아, 라즈베리, 파인애플 등 요거트와 잘 어울리는 과일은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요거트와 과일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맛과 건강 효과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바삭한 그래놀라를 곁들이면 포만감이 훨씬 오래가고 견과류를 추가하면 좋은 지방과 단백질까지 보충할 수 있습니다. 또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살짝 더하면 과일의 신맛을 중화시켜 달콤한 디저트 느낌을 주지요. 정리해보면 요거트와 가장 잘 어울리는 과일 5가지는 블루베리, 딸기, 바나나, 망고, 그리고 키위였습니다. 이 5가지는 각각의 영양소와 향, 맛이 요거트와 만나면서 더 건강하고 더 맛있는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단순한 간식에서 벗어나 아침 식사, 다이어트 식단, 혹은 특별한 디저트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요. 오늘 소개한 조합들을 생활 속에 적용해 보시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는 즐거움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